오늘 소개해드릴 로봇은 매지션 라이트입니다. 로봇의 박스 구성품과 세팅, 연결 프로세스, 그리고 플랫폼 가이드까지 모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가장 먼저 보이는 품질 보증서, 그리고 설치 및 사용 가이드, 카메라 보정을 위한 checkerboard, 마지막으로 구성품 목록이 있습니다. 이 박스는 작업 시 로봇팔을 위에 두고 사용할 수 있는 작업 매트입니다. 모든 구성품을 작업 매트에 올려서 소개해 드릴게요. 로봇팔 또는 흡착판으로 사용하는 빌딩 블록 세트가 있습니다. 두 번째 층에는 매지션 라이트의 컨트롤러 역할을 하는 매직 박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로봇팔을 꺼내 놓겠습니다. 흡착판이 기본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층에 있는 구성품을 꺼내 소개해 드릴게요. 렌치 tool, 흡착판, 그리고 나사가 있고요. 매지션 라이트에는 로봇 집게, 로봇 펜, 흡착판 이렇게 총 3개의 end effector가 있습니다. 매직 박스와 로봇팔을 연결하는 케이블이 담겨 있습니다. 이 박스에는 로봇팔에 부착하여 사용하는 비전 센서 카메라가 있고요. 마지막 박스에는 매직 박스의 전원을 연결하는 전원 어댑터가 있습니다. 모든 구성품을 확인했으니 매지션 라이트를 세팅해 볼까요? 먼저 커뮤니케이션 인터페이스 케이블과 12V 케이블을 매직 박스에 연결해 주세요. 방향에 유의하여 연결합니다. 매직 박스에 연결한 케이블을 매지션 라이트와 연결해 주세요. 그 다음 USB 케이블을 매직 박스에 연결한 뒤 전원 어댑터 또한 매직 박스에 연결해 주세요. End effector를 로봇 집게로 교체해 볼게요. 공기 압력 흡입관을 분리시키고 상단의 자물쇠 버튼과 하단의 버튼을 누른 뒤 흡착판을 당겨 분리시켜 주세요. 로봇 집게로 교체 후 공기 압력 흡입관을 연결합니다. 비전 센서 카메라를 가져와 렌치 tool을 이용하여 카메라의 고정 나사를 풀어주세요. 로봇 집게 위에 안착 후 경첩을 고정시켜줍니다. 카메라 케이블을 정리해주세요. 매직 박스에 연결한 USB 케이블과 카메라 케이블을 PC에 연결해주세요. 매직 박스의 전원 버튼을 눌러 세팅을 완료합니다.
구글에서 도봇랩을 검색하여 링크로 접속하거나 도봇 로보틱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도봇랩을 다운로드합니다. 첫 접속 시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을 눌러 간단한 회원가입 후 로그인을 완료합니다. 로봇 블록 랩을 클릭하여 블록 코딩으로 들어갑니다. 프로그래밍에 필요한 블록을 가져올 수 있는 블록 메뉴가 왼쪽에 있습니다. 파일을 저장하고 불러오는 파일 버튼을 기억해 주세요. 이제 로봇을 연결해 볼게요. 오른쪽 하단에 장치 추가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매직박스를 선택하여 장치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 확장 버튼을 클릭하여 매지션 라이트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합니다. 매지션 라이트 블록이 추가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디바이스 연결 아이콘을 클릭하면 PC와 연결한 로봇이 확인됩니다. 연결 버튼을 클릭한 뒤 로봇팔로 전환하면 매직박스와 도봇랩 연결이 완료됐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엔드 이펙터를 변경해주세요. 컨트롤러를 클릭하여 직접 로봇팔을 움직여 볼게요. X, Y, Z, R 축 버튼을 클릭하여 어느 방향으로 이동하고 각 축의 값을 확인합니다. 로봇팔을 준비 위치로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이벤트 블록과 매지션 라이트에서 0으로 들어가기 블록을 연결한 뒤 깃발을 클릭합니다. 각 축의 값이 변동하여 로봇팔의 시작 위치로 이동하였습니다. 앞으로 매지션 라이트와 함께하는 교육 또한 기대해주세요.